계속해서 저 공간이 뭔가 일반 오피스텔이거든요? 근데 뭔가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 발성이랑 노래를 가르치고 있는 그 보컬 트레이너로서 고동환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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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궁금한 게 지금 여기에 이제 부스가 있잖아요.
네. 네.
방음 부스가. 여기에서 그러면 학원인 거예요?
개인 작업실을 갖고 있는 과외 선생님이라고 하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거주는 어디서 하시는 거죠?
안쪽에 방이 있어서.
이 안에서 거주도 하면서 학생들도 가르치시는.
네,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이런 구조가 나온 거구나.
네.
혹시 이렇게 꾸미는 데는 얼마나 든 거예요? 몇 평에 얼마가 든 거죠?
여기가 이제 실평이 11평이고 그때 이제 한 6년 전쯤 해서 5천 정도.
네네. 네. 와, 그럼 엄청 많이 비싸네요. 일반 가정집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네요, 이게?
집도 해야 되고 사무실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싼 값인 거죠.
네. 아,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면요.
네.
아, 그러네. 그럼 여기서 약간 비용을 약간 상업 공간이랑 개인 공간이라고 만약에 나눈다면은 방음 부스에 얼마가 든 거예요?
네. 방음도 이제 싱글이 있고 더블, 그러니까 두께에 따라 달라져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제 더블 거의 한 20cm 가까이 벽 두께를 해가지고 볼륨을 엄청 크게 들어도 민원이 절대 들어오지 않는.
아, 네. 그럼 요거를 하는데 이제 비용이?
방음 부스가 1,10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아, 5천만 원 중에서 1,100만 원 정도가 방음부스예요? 나머지 비용이 이제 3,900 정도라는 거잖아요.
네.
11평에 3,900도 상당히 좀 그래도 많은 편인데,
그렇죠. 다 부셨습니다.
이
주방부터 해서 화장실도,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집에서 활용한 거는 단 하나도 없었다.
기둥밖에 없다. <laughs> 그런 느낌인 거죠.
<laughs> 콘크리트밖에 없다.
<laughs> 그러면 이거 시공하는 데는 대략 기간은 어느 정도 된 거예요? 네.
기간은 이제 아무래도 좁은 공간이다 보니까 한 팀밖에 못 들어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시공 기간이 좀 길어졌다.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한 달 정도?
근데 여기 그러면 집이 너무 할 얘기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보면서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럼 이렇게 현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와, 일단 전체적인 룩이 범상치가 않네요. 일반 가정집이라고 전혀 보이지가 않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역할이 여기 벽돌 뚫렸는데, 고벽돌이요?
네. 고벽돌. 네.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좀, 원래 적벽돌이 있고 약간 요런 그레이색의 이제 요 색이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컨셉으로 잡은 게 약간 다크 그레이 쪽이어가지고 요런 그 색이 좀 어울릴 수 있는 벽돌을 일부러 좀 골라서 했죠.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저 근데 궁금한 게 이런 벽돌을 넣는다고 하면은 그만큼 공간 차지 때문에 좀 이게 좁아지는 거 아니에요?
보통 벽돌이 한 뭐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하면은 요 벽돌은 잘라서 약간 뭐 1cm, 2cm 정도로 해서 붙여놓고 시멘트로 사실 바르는 거지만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요.
네네네네. 아.
그래서 장에서 이 정도밖에 안 나온 거예요.
아, 요 정도 딱 나온 사이즈예요?
네.
너무 좋다. 분위기를 완전 확, 이게 완전 지배적으로 바꾸는 것 같아요, 이게.
네, 밋밋한 거보다 어떤 그 굴곡이 나와져 있을 때 사실 멋있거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스위치도 저 처음 보는 형태인 것 같은데.
을지로까지 가서 이 빈티지 느낌을 또 내기 위해 직접 또 골라서 이제 시공을 한 거죠.
아, 네. 네네. 근데 버튼이 상당히 많네요. 이게 다 여기서 쓰이는 건가요?
이게 이제 전체 소등 버튼도 있고, 뭐 화장실, 환풍기, 뭐 이런 그 간접등.
아, 간접등들. 그리고 일반 오피스텔에서 이 현관에서 들어오는 이 복도 쪽 있잖아요.
네.
여기를 전체 다 이렇게 간접등으로 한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요러니까 전체적인 분위기가 약간 미술관 같은 느낌, 이런 질감이랑 같이 합쳐져가지고.
그쵸. 네.
야.
그래서 이 조명은 참 이뻐서 제가 계속 쓰는데, 이 곧장 내려오는 조명은 쓰기 싫더라고요.
네네. 아, 다운라이트는,
네, 너무 갑자기 눈을 치니까.
이런 거는 근데 <clears throat> 어디서 보통 레퍼런스를 좀 얻으실 수 있어요? 사실 보기 어려운 집인 것 같거든요.
카페를 가면서 보기도 하고, 또 사이트가 있어요. 핀터레스트라고.
아, 네네.
거기 안에 온갖 해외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들을 그 키워드만 잘 입력하면은 그런 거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네네. 만약에 이런 비슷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약간 검색어 같은 걸 어떻게 해야 돼요?
고벽돌, 아니면 뭐 빈티지, 다크 그레이 인테리어, 뭐 온갖 걸 다 쳐봐야 돼요.
아, 그러면서 타고 타고 또 막 이렇게 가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네, 뭐 wainscoting, 클릭하면 또 연관된 또 것이 나오고 타고 다.
아, 약간 알고리즘 같은.
그렇죠, 네.
아하, 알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여기가 상업 공간으로도 쓰는 거잖아요. 이제 학생들이 가르치는.
네, 네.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또 <laughs> 명패를 붙여놓은 게, 근데 이것도 되게 분위기가 이 문이랑 너무 잘 맞아요.
금색이 잘 맞아가지고,
네. 어두운 톤에 이게 딱 이것도 딱 톤이 어둡게 딱 들어가가지고 약간 진짜 호텔 화장실 가는 그런 느낌.
네. 약간 그런 느낌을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제 구상을 한 거죠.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 문에 이런 또 핸들은 또 처음 보네요.
이것도 이제 어느 병원에 갔는데 조 손잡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편해가지고 제가 이제 따로
이야, 이런 거는 어디서 구매를 하죠, 혹시?
인터넷에서 모든 것을 다 팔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런 것도 인터넷에서 뭐 미닫이 손잡이 뭐 이렇게 말하는, 이거는 직접 시공을 하신 거예요, 나중에?
네. 뭐 push and pull? 네, 그냥 간단하게 뭐 할 수 있으니까.
야, 혹시 열어봐도 될까요?
네, 밀면
아, 좋다.
켜진 거는 그 센서 인식을 해서 이제 밤에 화장실 가거나 할 때 자동으로 이제 향초인데 향도 나면서도 이제 불 알아서 켜질 수 있게끔 저 오른쪽에 동그란 게 이제 센서입니다.
네. 아, 아, 네. 우와. 네. 아, 요게 이제 뭔가 움직임을 감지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네.
와, 이런 아이디어 너무 좋다.
그리고 더 좋은 건 이제 여기도 자동화를 해놔가지고
네. 화장실에 자동화요?
Hey Google 샤워 모드 실행.
지금 샤워 모드를 했으니까 이제 따로 뭐 핸드폰 안 들고 가도 지금 여기에서 틀 수 있는 거네요, 그냥.
네. 그쵸, 예.
와, 구글 홈 미니를 여기다가 또 설치를 해가지고 요 위에 있는 이 환풍기도 자동으로 더 돌아가게 하고 음악까지 같이 나오게 하는.
네.
아니 근데 이 화장실도 너무 예쁘게 꾸며졌네요. 뭐 여기도 이제 약간 벽돌 질감의 이런 타일이죠. 이것도 되게 고급지네요.
네.
자재비도 좀 많이 든 건가요?
얼마나 이제 비싼 자재를 고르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비싸졌다기보다도 이제 금속으로 재료 분리대를 쓴다든지, 뭐 환풍기도 그냥 환풍기가 아니고 빨래 줄거리를 달았어요.
네네. 네네. 네. 아. 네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이게 건조가 되는 환풍기예요.
드라이 기능 되는 그,
드라이 기능 되는. 일본의 어떤 집을 보면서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집에 이런 식으로 시공이 돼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안에서 빨래를 말리고 하는 게 있어서 우리나라에는 없나 해서 검색했는데 이 제품을 딱 그때 찾은 거죠.
아, 네.
최근에는 이제 캠핑을 다녀왔는데 타프를 그냥 여기다가 얹어두고 말렸는데 완전 뽀송하게 탁 말라가지고 아주
네네. 아, 그 타프 말리는 게 생각보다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아우 너무 힘들죠. 저는 끝까지 아주 잘 활용했어요.
이야, 잘 뽑아먹고 있는 거네, 이거는.
네. <laughs>
와. 요 거울이 되게 약간 일반적인 거울이랑 좀 다르게 디자인이 좀 많이 들어간 제품이네요.
네.
요건 어떤 제품이에요?
요거는 아마 단종돼서 못 찾을 텐데 그때 당시에 이런 질감의 거울을 유행을 했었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찾아서 하긴 했는데,
아, 네네. 네. 위에 요 조명이랑 같이 해가지고 여기 룩에는 그냥 너무 찰떡인 것 같아요, 이게.
아, 네네네.
이 전체적인 색감이랑 이 룩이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요거는 어떤 제품이죠, 혹시?
그 을지로나 이런 데 가면은 조명 가게에서 한 번에 다 골라서 오는 거예요.
야, 네네네.
그래서
야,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집을 고를 때 선택하는 게 정말 많잖아요.
너무 많죠.
약간 이게 진짜 너무 찰떡이라고 느껴지거든요, 이 집에서. <laughs> 근데 한 번에 약간 볼 수 있는 그런 게 좀 생기나요?
네.
공부를 하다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어떤 인테리어를 하고 싶냐에 대한 딱 주제를 정해놔야 돼요.
네.
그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선택을 하는 거죠.
대략 그 테마를 크게 그려놓고서 그 안에서 고르면은 그래도 실패를 줄일 수가 있다.
네. 실패를 하지 않죠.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화장실에서 나오면은 이제 메인 거실 공간, 부엌 겸 거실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룩은 이제 고벽돌을 사용해가지고 꾸며주셨네요.
네. 벽이 조금 밋밋할 수 있어서 이런 그 wainscoting이라고 하거든요.
네. wainscoting이요?
뭐 이런 식으로도 하고 저 벽 쪽에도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아, 근데 요런 게 중간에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그 어떤 영화, 부다페스트 호텔. 약간 그런 느낌에서 색감 채도가 빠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맞아요.
전체적인 룩이.
네.
와. 요 공간에서는 보통 어떤 공간으로 사용을 하세요?
친구들을 <laughs> 초대해서 술을 먹고 또 이제 제가 요리를 좋아하니까 이제 요리도 하고 영화도 볼 수 있게 빔 프로젝터.
네. 아. 네. 네. 아, 좀 내려가지고 빔 프로젝터를 쏘시네.
네, 요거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근데 특징이 오픈 천장으로 해두셨네요.
네.
약간 일반적인 오피스텔에서 <laughs> 보기가 어려운 룩이잖아요.
하는 사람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니까요. 보통 이제 상업 공간 위주로 이런데 이런 오픈 천장을 하는데 진짜 실제 거주하는 집에서 이러니까 어때요?
<laughs> 네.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단점이라고 한다면 무슨 소음에 취약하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요? 네. 네네.
근데 방음 어떤 자재를 대지 않고서는 합판 같은 걸 위에 대어 석고보드는 방음이 안 돼요.
네. 네네. 그쵸. 네네. 맞아요.
그거보다 어떤 공간감을 더 좀 갖고 싶다.
네. 원래 천장의 경우는 저 위에 상단 쪽에
상단에 이제 라인쯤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도. 네, 그쯤이 원래 천장이었는데, 아, 그러면은 약간 답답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여기는 이제 방음 부스가 하나 딱, 딱 막고 있다 보니까.
그쵸.
그리고 저는 여기 와가지고 너무 놀랐던 게, 여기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계속해서 저 공간이 뭔가 일반 오피스텔이거든요? 근데 뭔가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저 공간은 어떤 공간이죠?
저 공간은 이제 열려서 이제 옆으로 통하면 참 좋겠지만 사실 아무 기능은 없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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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laughs> 저는 이게 너무 거울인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딱 봐도 여기 뭐 문 열고 나갈 것 같지 않나요, 뭔가?
이게 거울에 그 화장실 쪽 문이 고벽돌이 비춰지니까 좀 다른 공간인 것처럼, 네, 막상 하고 나서 정말 또 만족했던 포인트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진짜 참고할 만한 것 같아요, 이렇게. 네네. 네네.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거울을 댈 때 뭔가 좁은 거울이 아니라 이렇게 완전 큰 넓은 거울을 하니까 이게 진짜 공간으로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그리고 여기에서 또 포인트 되는 공간이 요 위쪽에는 오픈 천장으로 하지 않고 딱 남겨뒀단 말이에요.
네.
혹시 그런 이유는 따로 있나요?
좁은 공간이다 보니까 수납이 부족해서 자주 안 보는 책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놓을 데가 사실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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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공간을 짜서 좀 활용할 수 있게.
원래 벽이 이렇게 안 생기지 않았나요? 이쪽.
원래는 이쪽 위쪽으로 해서 다 막혀 있는 공간이 되죠.
네. 그쵸, 그쵸. 그럼 여기를 이제 만약에 딱 이렇게 쳐내고 나면은 이 공간이 비어 있는데 여기를 더 덧댄 거죠, 일부러. 네네.
최소한의 배관은 남겨놓지만 다 보일 필요는 없으니까 비어있는 자리에다가 이제 수납함을 이렇게 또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그쵸, 그쵸. 야, 이런 수납함의 경우에는 뭐 약간 레퍼런스 같은 게 있나요? 이게 일반적으로 좀 생각해내기가 좀 어려운 위치일 것 같거든요.
인테리어 대표님께서 <laughs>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laughs>
야, 그래요? 그러면은 이런 거 아이디어 작업을 할 때 어느 정도 기간이 걸렸어요?
1, 2개월의 시간을 조금 가졌었는데 작은 디테일들을 풀어나가는 건 이제 전문가가 도와줘야 되니까 이제 그렇게.
네네. 아, 실제로 실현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네.
이제 이 집의 약간 하이라이트 같은 공간. 여기로 들어가면은 이제 방음 부스가 있는데, 아, 여기로 돌아오니까 소리가 완전 먹먹해지네요?
그쵸.
네.
여기가 거의 20cm 가까이 두께를 해놨기 때문에 방음이 엄청 잘 될 거예요.
네. 와, 이렇게 문을 닫으니까 진짜 진짜 다른 색이네요. 이 공간에만 이제 1,000만 원이 들어가는, 이런 것도 이제 같은 인테리어 시공업체에서 하는 건가요?
그쵸. 제가 따로 방음 부스 업체에 의뢰를 해가지고 그 비용이 이제 지불하면서 먼저 요거를 시공을 해달라.
아, 네네. 그쵸.
그러니까 과한 건 괜찮지만 덜하면 곤란해지니까 그래서 조금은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 궁금한 게 여기 이제 공간이 아무래도 일반 오피스텔에서 큰 좀 공간을 차지하잖아요.
네. 네.
그럼 당연히 이제 매매로 시공을 하셨을 것 같은데 팔리나요, 이거?
그쵸. 우선 염두에 안 뒀고요.
네. <laughs>
<laughs> 신경을 안 썼습니다. 이사 간다는 생각을 안 해서 이제 뭐 그러기는 했는데 그 음악하는 친구들이 음악인들의 꿈의 공간이다.
아, 네네. 네. 그런 분들이 니즈가 있겠구나.
네, 그러니까 별로 걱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이해가 되네요.
네.
그리고 이제 방음부스에서 여기를 통과해서 지나가면은, 아, 여기가 이제 안방인 거군요.
그쵸.
여기는 이제 룩이 좀 달라지네요, 다시.
좀 침실이니까 좀 밝은 느낌이 좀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wainscoting 그대로 하고 화이트 느낌으로 이제 갖고 바닥도 검정 바닥으로 이렇게 해서.
네, 아, 네네. 아, 네네. 아, 보통은 이제 흰색을 기본 배경으로 깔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다른 색으로 포인트를 보통은 주잖아요.
네. 네.
오히려 이렇게 화이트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뭔가 화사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쵸. 그래서 그 위쪽 라인이랑 선이 쫙 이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배관도 가릴 겸 그렇게 선을 이제 일자로 해놓은 거죠.
은근, 네. 아, 네네. 요거는 이제 그 환풍기인 거죠?
요거는 양압식 공기 순환 청정기라고 해줘야 될까요? 전열 교환기라 그래가지고 요즘 아파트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소형으로 만들어서 파는 업체가 있거든요.
네네네. 아,
그래서 창문을 하나를 뜯어내고 이제 요거를 설치를 해서 환기할 수 있게.
우와, 네. 야,
공기가 이제 더러워졌다. 그럼 빨간색 되면서 이제 알아서 이제 센서가 이제 조절해서 이제 해주는 거죠.
네네네. 야, 약간 공기청정기랑은 살짝 다른 느낌인 거죠?
그쵸. 공기청정기는 먼지만 걸러주는데 이거를 해주면 이산화탄소 수치가 떨어져요. 저 센서도 지금 해서 저거는 이제
네네. 아, 이게 센서였군요.
네, 방음부스 공간에 있으면은 이산화탄소가 좀 많이 차요.
네. 네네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만 딱 열어놓고 요거 틀어놓고 있으니까 24시간 그러면 이제 환기 싹 되면서
오. 네. 이런 건 가격대가 어느 정도예요?
110만, 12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시공을 하고 나서 공기가 달라진 거를 딱 느꼈어요.
이런 건 그냥 제품을 사면은 거기서 같이 시공까지 같이 와주는 건가요?
그쵸. 시공까지 같이 해주는 거고, 방음부스 이제 위쪽 같은 경우도 천장을 뚫어놨어요.
거실 공간까지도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쪽을 통해서 뭔가 순환이 잘 수 있게.
네.
그리고 근데 이렇게 시공을 할 때 보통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가세요?
네.
확인하러?
매일 가면 갈수록 잔 실수 이런 것들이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은 설계했던 거랑 달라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그걸 결정을 해줘야 돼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조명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이제 옆에 있다가 저기 반장님 요거 좀 추가로 좀 해주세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제 이분들은 원래 하던 방식으로 좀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 디테일이 달라지는 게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까먹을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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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네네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클라이언트도 같이 가서 고생하고 아이스크림 사다 드리고 이거 좀 해달라고.
내가 직접 가는 거. 아. <laughs>
내가 살 집 내가 고생하지 않으면 누가 대신 안 해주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고생한 만큼 결과물이 굉장히 좋아진다. 문의 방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본인이 생각을 하고 있어야 나중에 편안하게 쓰는 거거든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오늘 인테리어 또 소개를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제가 이제 계속해서 새로운 공간을 좀 업그레이드하는 걸 좋아해서 이제 여기를 이제 처분하고 이제 갈 생각인데, 그러니까 뭔가 애정이 남아 있으니까 계속해서 투자를 조금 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네.
막 조명도 또 바꿔보고, 뭐 IoT 시스템도 지금 사실 설치를 다 해놓고 다음에 또 오실 분이 참 잘 사용해 주셨으면 참 좋겠다.
네. 네. 네, 네. 아, 아, 진짜.
정말 아껴서 잘했는데 안 망가뜨리고 잘 <laughs> 쓰셨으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요. 진짜 찍으면서 저도 여기 엄청 노력이 많이 들어갔겠다. 이게 정성이 많이 쏟아졌다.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오늘 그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